자, 안녕하십니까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카이저입니다. 본 영상은 개인적 의견 및 교육을 목적으로 제작하는 영상이고, 본 채널은 종목 추천이나 매매, 유도 목적이 절대 아님을 명확히 말씀드립니다. 따라서 투자에 따른 결과 책임도 본인에게 있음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트레이딩에 임하시기 바랍니다. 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월 십오일이고요. 시간은 오후 아홉 시 이십삼 분에 되었습니다. 자, 리뷰할 종목은 삼성중공업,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오늘 플러스 삼 퍼센트 정도 이제 올랐고요. 현재 주가는 육천육백칠십 원입니다. 자, 삼성중공업도 제가 꾸준히 리뷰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는 종목이죠. 삼성중공업. 뭐 꾸준히 계속적으로 제가 리뷰를 진행을 이제 해드리고 있고, 어, 그래서 뭐 삼성중공업은 이제 뭐 제가 뭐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꾸준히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뭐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월봉에 대한 트렌드를 이제 보면은 정말 가격이 오랫동안 이제 많이 빠진 종목이고, 그래서 현재 이제 최근에 이제 저점을 찍고 이제 가격이 이제 반전이 나왔다가 하락한 이제 트렌드 채널에서 저항받고 빠지고 이제 재차 이 차 서포트 구간에서 이제 지금 이제 트레이딩이 지금 진행이 됐고, 그리고 이제 가격 역시 이제 하락한 트렌드 채널과 이제 차익 실현에 대한 이제 매물이 나오면서 가격이 지금 조정을 이제 받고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제 과거에 이제 한 사천구백육십 원 이런 이제 레벨에서 이제 우리가 매수에 대한 관점을 이제 받고, 우리가 매도는 이제 여기서 이제 쳤죠. 이제 육천팔백십 원대. 그리고 이제 가격이 이제 재차 이제 빠져지게 되면서 우리가 오천구백사십 원대에서 우리가 일 차 매도에 대한 그런 이제 현금이 있기 때문에 재차 가격이 빠져주게 되면 매수에 대한 관점으로 볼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아쉽게도 제가 생각하는 레벨까지 가격이 빠지지를 않았어요. 조금 더 높은 레벨에서 어, 반등이 이제 바로 나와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매수에 대한 그런 이제 부분에 대해서는 좀 기회가 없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우리가 또 나머지 잔량에 대해서 이제 일 차 매도하고 나머지 잔량을 이제 들고 있죠. 그래서 꾸준히 홀딩으로 이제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그래서 이제 삼성중공업 이런 이제 종목들도 사실 이제 이제 시작인 그런 저 종목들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는 관점에 충분히 가격이 앞으로 계속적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삼성중공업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어 제가 보는 관점에 꾸준히 홀딩으로 좀 잡아주시는 게, 이십일 년도 이제 어 일월달 마무리가 되고 이제 이월달 중순이잖아요. 이, 이십일 년도 시간이 굉장히 이제 많이 남았죠. 제가 보는 관점에 가격이 이십일 년도 동안에 어 충분히 가격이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이제 저점을 이제 이탈을 하고 있는 그런 이제 시점이기 때문에 가격 빠져주게 된다. 또 만약에 가격 빠져주게 된다라면은 충분히 저는 합리적인 가격에 대해서 기회를 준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꾸준히 홀딩에 대한 관점으로 오늘도 좀 말씀을 드리면 뭐 될 것 같습니다. 뭐 제가 꾸준히 계속적으로 리뷰를 진행을 잘 해드리고 있는데, 어 뭐 잘 진행이 되고 있죠, 삼성중공업은. 자, 뭐 이 정도로 제가 리뷰 마무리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이 유익했었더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꼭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에 새로운 종목을 리뷰할 때 다시 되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